중국 오이엠 제품의 홍수 속에서 순수 국내 기술, 국내 생산의 대표 공구라고 할 수 있는 제품이 있는데요. 바로 하이브로에서 나온 손토크 방식의 전동 드라이버입니다. 오늘은 기존 제품들의 장점만을 모아 성능을 업그레이드 시킨 신제품 에이치 오백에 대해 알아보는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. 에이치 오백의 손잡이 모양을 보게 되면 일 세대 모델인 에이치 삼백과 가장 유사한데요. 성능이 업그레이드된 만큼 에이치 삼백보다는 크고 묵직해진 걸 볼 수 있었습니다. 두 제품을 막상 손으로 잡아보면 약간의 차이점을 알 수 있었는데요. 먼저 에이치 삼백은 이렇게 말아쥐듯이 잡게 되는 반면 에이치 오백은 손가락을 펴서 몸통 전체를 잡게 됩니다. 잡는 모양만 본다면 그립감이 제일 좋다고 평가되었던 에이치 이백과 비슷한 손 모양이 되는 걸 알 수 있었고요. 오히려 에이치 이백보다 적당히 두꺼워 힘을 주어 돌리기엔 더 적합하다는 느낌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에이치 삼백의 손잡이는 고무와 플라스틱을 조합한 반면 에이치 오백은 백 퍼센트 고무로 되어 있는 점도 좋게 느껴졌는데요. 전체적으로 그립감 면에서 기존 모델들의 장점만을 반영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추가로 손잡이 뒷부분에도 keychain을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부분은 이 세대 모델인 에이치 사백의 장점을 가져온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예전 모델들에도 있었던 엘이디 작업 등에서도 개선이 이루어졌는데요. 기존에는 스위치를 누르고 있는 동안에만 점등이 되는 관계로 실제 어두운 곳에서 작업하는 데 불편함이 있었습니다. 에이치 오백 제품은 스위치에서 손을 떼어도 오 초간 엘이디가 유지되기 때문에 이제는 나사머리의 체결 부위를 확인한 후 작업할 수 있도록 개선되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. 충전 포트도 이제는 대세가 되어버린 C타입 충전 단자로 변경되었고 천 밀리암페어를 충전시키는데 칠십 분 정도 소요된다고 안내하고 있습니다. 무엇보다도 에이치 오백의 최고의 업그레이드는 토크, 즉 힘의 상승인데요. 기존 세 가지 모델에서의 전동 토크 값인 이 뉴턴미터에서 사 뉴턴미터로 두 배나 토크 값이 증가하였습니다. 또한 수동 토크 값도 십오 뉴턴미터로 상승하여 최근 모델인 에이치 이백보다 오십 퍼센트나 강해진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그렇다면 두 배나 상승한 토크 값이 어느 정도나 체감이 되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았는데요. 최근 모델인 에이치 이백 제품과 보쉬고 제품까지 비교하여 진행해보았습니다. 각각 제품의 토크 값은 이 뉴턴미터, 사 뉴턴미터, 오 뉴턴미터인 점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. 먼저 에이치 이백 제품을 가지고 목재 이십오 밀리미터 피스를 박아보겠습니다. 약 삼분의 일 정도 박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. 손토크 방식으로 마무리까지 해보았습니다. 신제품인 에이치 오백은요. 끝까지 바뀌지는 않지만 에이치 이백보다는 더 깊숙이 박히는 게 보였고요. 손토크 방식 또한 에이치 이백보다는 힘을 덜 주어도 마무리 작업이 가능했습니다.
보쉬고 제품은 토크값이 제일 큰 만큼 나사 머리까지 박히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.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전동 전용으로 나온 보쉬고 제품보다는 못하지만 기존 제품들보다는 힘이 확실히 세진 걸 볼 수 있었고요. 그립감이 좋아져서 수동 토크 값이 상승한 걸 감안한다면 전반적인 힘은 확실히 업그레이드 되었다는 걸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. 가격적인 부분을 살펴보면 기존 모델들이 이만 원대에 형성되어 있는데 반해 H 오백 제품은 삼만 원대에 형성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. 성능과 제품 구성을 감안한다면 합리적인 가격 상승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오늘은 하이브로 전동 드라이버의 신제품 H 오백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기존 모델들도 워낙 인기가 많았던 제품들이라 장비 조립이나 가정용 공구, 디아이와이 등에서 널리 활용되는 제품이었습니다. 새롭게 출시한 H 오백 제품은 다소 아쉬웠던 토크와 부가 기능들의 완성도를 개선시켜 나왔기 때문에 출시되자마자 품절 대란이 일어났을 만큼 큰 인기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기존의 제품들이 노후되어 다시금 구매를 알아보시는 분들이나 새롭게 삼 점 육 볼트형 전동 드라이버를 알아보시는 분들한테 필수적으로 이 제품 알아보시기를 추천드리며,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제품 설명란에 구매 링크도 남겨드릴 테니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도 더 알찬 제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